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점, 직선, 평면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먼저 자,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부터 공부해 보자. 자, 여기에 L이라는 직선이 있고 두 점 A와 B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점 A는 직선 L 위에 있다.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직선 L이 점 A를 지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점 B는 어때? 직선 L의 위에 있지 않다라고 표현하고요. 자, 이 말은 밖에 있다 라고 말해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점과 평면의 위치관계인데, 자, 여기 평면 P가 있습니다. 앞으로 선생님이 평면을 얘기할 때는 P, Q, R 이런 식으로 알파벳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평면 하나 P 위에 지금 A와 B 두 점이 있죠. 자, 마찬가지로 점 A는 평면 P 위에 있다. 자, 그렇다면 점 B는 평면 P 위에 있지 않다 라고 말합니다. 자, 마찬가지죠? 밖에 있다 라고 말하면 되고요. 자, 이때 여러분들이 조심할 것은 지금 선생님이 자, 점이 직선 또는 평면 위에 있다 라고 자꾸 말하잖아요. 자, 이 뜻은 뭔가 공간적으로 위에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 L이 포함되어 있다, 만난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위쪽에 있다 라는 것은 잘못된 이해니까 조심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설명드리는데요. 자, 어떤 공간 안에 한 평면이 있고 그 평면 위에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세 가지로 선생님이 설명드릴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자, 여기에 평면 P가 있는데, 자, 여기에 L과 M이라는 두 직선이 이런 모양으로 있어요. 자, 이럴 때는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P 평면 위에 L과 M이 이런 모습으로 있을 때는 평행한다.
자, 평행한다는 거는 앞전 여기처럼 만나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다 라고도 표현합니다. 자, 이때 이걸 기호로 나타내면 여기 L과 M이 평행한다. 그리고 두 선을 평행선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도 평면 P에 여기 직선이 있는데 선생님이 앞에 두 직선보다 어때요? 색깔을 진하게 했죠? 그건 무슨 뜻일까? 맞습니다. L과 M이 완전히 겹쳐 있다는 뜻이야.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일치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네 번째 따로 그려놓은 거는 이번에는 공간 안에서 두 직선이 한 평면에 있지 않아요. 자, 여기가 P라는 평면이 있는데 하나 L과 직선 M이, 자, L 같은 경우에는 평면 P 위에 있어도 이 직선 M이 평면 P 위에 있지 않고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모습이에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꼬인 위치에 있다 라고 표현해요. 자, 다시 말해서 꼬인 위치에 있다는 거는 자, 여기처럼 뭐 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또 여기처럼 뭐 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가장 중요한 건 두 직선이 한 평면에 있지 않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럴 때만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두 직선의 위치 관계, 평행하다, 뭐 한 점에서 만난다, 일치한다, 꼬인 위치. 자, 이게 알쏭달쏭하죠. 그래서 이걸 보다 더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조금 더 자세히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은 뭘 이용하냐면 직육면체를 이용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직육면체를 준비했어요. 자, 여기가 A, B, C, D, E, F, G, H 이렇게 꼭지점이 여덟 개 있어요. 자, 그럴 때 먼저 일 번. 자, 여기 모서리 에이비와 자, 모서리 에이비 어디야? 여기죠. 자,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를 찾아봐라. 자, 한 점에서 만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여기 점 A와 만나는 거 두 개 있죠? 어디? 여기하고 여기 두 개의 모서리가 있겠죠? 자, 그래서 선분 에이디, 선분 에이이. 자, 이번에는 점 B와 만나는 거 어디예요? 자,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죠? 자, 그래서 선분 비씨와 선분 비에프입니다. 자, 두 번째. 자, 모서리 에이비와 뭐한 거? 평행한 모서리. 자, 평행한 모서리는 자, 먼저 에이비하고 평행한 거는 마주보는 걸로는 뭐야? 맞습니다. 씨디. 자, 그리고 똑같이 평행하면서 위치만 조금 다른 거. 자, 여기 이에프와 지에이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선분 씨디, 선분 이에프, 선분 지에이치가 모서리 에이비와 평행한 모서리입니다. 자, 삼 번. 자, 삼 번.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자, 모서리 에이비와 무슨 관계? 꼬인 위치. 자, 우리 친구들이 가장 헷갈려 하는 거죠. 자, 이 꼬인 위치는 자, 우리 친구들이 하기 편한 거. 자, 맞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을 제외한 모서리라고 생각하면 우리 친구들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일 번, 이 번 모서리 여기에다 동그라미 쳐놨죠. 자, 그러면 여기에 표시되지 않는 거 뭐야? 여기 씨지, 또 디에이치, 또 이에이치, 그렇지, 에프지. 이것들이 꼬인 위치죠. 자, 그래서 한번 써보자. 선분 씨지, 선분 디에이치, 선분 이에이치, 선분 에프지. 이게 꼬인 위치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꼬인 위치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랑 평행한 나머지라는 거. 이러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사-, 찾기가 쉽다는 거 기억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평면 P가 있네. 자, 이때 직선 L이 자, 이렇게 뚫고 지나가면서 뭐 했어? 만났죠? 자, 이렇게 만날 때 생긴 요점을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 그렇지, 교점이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상태를 뭐라고 말해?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말합니다. 자, 두 번째 평면 P와 L이 자, 이 상태로 있는 것은 뭐한다? 평행한다. 평행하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죠? 그렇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 자, 기호는 L과 평면 P가 평행한다 라고 표현하면 돼요. 자, 세 번째 거는 자, 평면 P와 자, 여기에서 직선 L이 자, 평면 P 위에 직선 L이 이렇게 있죠? 자, 이런 거는 직선 L이 평면 P 위에 포함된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따로 그려놓은 거, 자, 평면 P와 직선 L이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 자, 평면 P 위에 몇 개의 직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자, 이 직선과 이 L의 직선이 이렇게 수직으로, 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또 이것과도 수직, 또 여기도 수직, 수직으로 모두 만날 때 이때는 자, 직선 L이 평면 P와 수직 또는 직교한다 라고 말합니다. 자, 기호로는 L과 P가 수직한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여기까지 설명 마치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